여기 나와 있는 코인들 끝난 코인이라고 언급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분들이 향후에 말 바꾸기를 어떻게 하는지 지켜보는 것도 아마 중요한 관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사람이 일관성이 있어야 되거든요. 끝까지 저는 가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22년 3월 22일 영상에서는 줄줄 흐르는 장에 끝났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말 바꾸기 하는 것을 지켜보겠다며 으름장을 놓기 시작하는데요. 일관성 있는 찰리브라웅의 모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후원은 1억 아니면 안 받는다. 멤버십은 엄마가 하지 말랬다. referral은 절대 하지 않는다 해놓고 복구 불가능한 계좌에 제일 먼저 찾은 게 멤버십이고 referral입니다. 3년 하락장은 없고 3년 상승장이라며 하락장이면 방송할 이유가 없다고 말해놓고 referral 시작했죠. 리플은 평생 들고 갈 거라고 지껄인 뒤 최근 절대 오르지 않을 거라며 손절을 밝혔습니다. 중국 정부가 밀어준다며 끝까지 들고 가라던 온톨로지와 그레이스케일이 보유할 거라며 추천한 비트토렌트는 손절을 권했습니다. 와지르엑스 3달러 밑에서 모아가라. 1달러가 저점이다 외치다. 1달러 밑에 갈 때는 입 쳐닫고 있다가 1달러 위로 살짝 올라오니까 수익 받죠? 라고 지껄였고요. 결과적으로 마이너스 90% 쳐맞고 있는 상황이죠. 이더리움 클래식의 장투를 권한 바로 다음날 최고점에 물량 떠넘기고 전량 매도했습니다. 나이지리아가 성장할 거라며 CTC 코인 추천하고 90%가 폭락했는데 바닥에서 올라오니까 자기가 추천하고 올랐다며 비곁을 매겼고요. 파일코인 채굴기가 비싸다며 추천해서 마이너스 90%인데 무시하고 바닥에서 추천하고 내 말이 맞지? 를 시전하려다 더 꼬라박으니까 입 쳐닫고 있습니다. 미러 프로토콜은 절대 망하지 않는다고 내내 떠들다가 상장 폐지, FTX 거래소 코인 추천 후 거래소 파산되니까 댓글 삭제해가며 입 쳐닫고 살고 있고요. 코인은 장투를 해야 한다 권해놓고 줄줄 흐르는 상황에 40% 오르면 팔라는 망건을 지껄여봤지만 그 뒤로 마이너스 90%를 쳐맞았습니다. 금리 인상은 절대 없고 쇼라며 내내 지껄이다가 금리 인상 시작하니까 금리 인상이 호재라고 떠들기 시작했죠. 우러전쟁은 미국과 짜고 치는 고스톱이라며 전쟁은 없을 거라더니 전쟁 발발이 코인의 호재라며 떠들었고요. 지금이 바닥이니 3일에 한 번씩 사야 한다. 직장인 자영업자 비하해가며 코인 투자해야 한다. 심지어 건물을 팔고 코인을 사야 한다고 말했지만 그 뒤로 수십 프로 나락에 상장 폐지까지 나오니까 내가 언제 사라고 했냐고 지껄여 보지만 사라고 했습니다. 이 모든 게 21년 11월 8일부터 22년 3월 22일까지 4개월 만에 말바꾸기를 해낸 찰리브라웅의 만행입니다. 찰리브라웅이 일관되게 하고 있는 건 90% 나락과 상폐 소식이 들려오는 상황에서도 그레이스케일을 들먹이는 것과 뒤통수 치려 한다는 선동뿐이 없습니다. 아직도 하고 있는 선동질이거든요. 찰리브라웅은 하락장 내내 존버를 선동하다가 상승장 초입에서 그동안 했던 말을 뒤집고 새로운 코인들을 다시 추천하고 내 말이 맞지? 를 시전하며 고장난 시계가 맞을 타이밍을 재고 있습니다만 그 끝에서는 반드시 어마어마한 폭락 속에서 하소연도 하지 못하도록 댓글 삭제당하고 차단당한 채 버려질 거라는 걸 아셔야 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본인들이 전문가라고 생각을 하지만 전문가죠, 사실.
그래서 기관 투자가들이 추구하는 방향성을 따르는 게 더 안전하고 극대화된 수익을 장기적으로 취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마이너스 90% 쳐맞는 걸 존버라고 착각하면 안 됩니다. 그건 실패한 거고 어디 가서 말 꺼내면 개등신 취급받는 짓이에요.